전계 바둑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최양락의 바둑 첫걸음 시간입니다. 늘 말씀드립니다만 이 시간은 초보자 여러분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아, 알기 쉽고 재미있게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 김지명 선생님이지요. 네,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셨습니까?
자, 오늘은 제가 좀 설레인데 제가 정말 바둑 중에서 가장 매력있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네. 네.
바로 패인데, 패.
네.
패! 아유, 패. 바둑은 지더라도 패는 절대 져서는 안 된다.
네.
그런 말이 있다면서요.
네, 그런 말 있죠.
근데 저는 늘 유리했다가 패에서 지는 바람에 아주 패가 망신당하는 그런 케이스예요.
네. 패를 알면은 바둑을 다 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네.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네. 재미있고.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음. 패는 바둑은 져도 패는 이기라는 말은요.
네.
어, 아마추어 분들, 바둑을 즐기는 분들의 이제 한정된 이야기고요.
네.
프로기사들은 그렇진 않죠. 이제 바둑이 세지면 세질수록 패를 포기할 때도 있고, 패가 분명히 나는데도 패감이 없어서 패를 사용 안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어, 그렇군요.
네, 혹시 이제 패감이 뭔지도 잘 모르시는 시청자분들 계시니까요.
많을 거야, 아마 이 프로그램 보시는 시청 중에서는.
네. 네, 이제 그 처음부터 이제 한번 기본적으로 어, 예, 쉽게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쉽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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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양락 씨는 어렸을 때 바둑 배우실 때요.
네.
바둑 서로 두다가 네, 계속 따내다가 나중에 <laughs> 네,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일 때 예, 이런 네, 잡으면은 바로 네, 이렇게 서로 따내다 보면 네,
형이랑, 네. 아, 요, 요 모양이었어요. 요 모양인데, 네, 이제 형이 이 상황에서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다 먹었지. 네, 먹고. 하루 종일, 네, 하루 종일 그냥, 뭐, 내가 먹을래? 하고, 네.
나중엔 알이 모자라면 이제 한 주먹 알 바꾸고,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도 거의 이 경험 한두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네. 네, 바꿔가지고. 음. 네.
정식으로 배우는 요즘은 그런 일이 안 생기는데요.
네.
바둑에는 이제 규칙이 많지 않아요. 몇 가지 있어요.
음.
이제 음. 서로 번갈아 가면서 두기, 집이 많은 사람이 이기기, 예, 그리고 무기 없기, 착수 금지 배웠죠.
네, 번갈아. 이게, 음. 네. 네.
이제 패가 그 규칙 중에서는 이제 뭐 마지막 규칙이 해당되는데요.
착수금지.
네, 동형 반복 금지예요.
동형 반복금지. 아, 또 어려워져.
네, 어, 또 어렵나요?
한자만 나오면 어려워가지고. 동형, 같은 양, 반복을 하면 안 된다.
네, 시, 시, 네. 아니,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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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네요.
쉽죠.
네.
네, 그래서 장기에도 동형 반복 금지라는 게 있는데, 음.
음.
바둑에서는요, 이렇게 잡으면은, 한 점을 잡으면은 바로 이 자리를 못 두는 규칙이에요.
네. 어.
다른 곳을 한번 착점을 하고 상대가 두면은 그때 가서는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한번 걸러 둔다라고 생각하면, 예, 예, 이런 일 때는.
쉽게 얘기해서 한 번은 쉬었다가. 네.
그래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요런 모양일 때만이죠.
그렇죠. 일 대 일일 경우.
일 대일일 경우에.
네.
이, 뭐, 두 점, 뭐 이런 건 아니죠.
어, 그러면 이제 환격이 되죠.
네.
환격 모양이 되면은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들어가면은 흑이 잡고, 음. 백이 이 자리는 바로 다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
일 대 삼이거든요.
이거는 세 점, 두 점 이상이니까, 하여튼, 네.
네. 이거는 이제 규칙에 어긋나지 않아요.
어.
패는 반드시 기억할 게 일 대 일일 경우만 패가 생긴다.
일. 네. 이럴 때는 한 번 다른 데 두고, 어, 해야 된다.
네. 그렇죠. 패를 이렇게 잡게 되면은요, 백의 입장에서는 바로 못 두니까 다른 곳을 둬야 돼요.
네. 네.
이런 걸 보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패감을 사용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래, 다른 두 곳을 둬야 되는데, 뭐, 아무렇게나 두는 게 아니고, 꼭 상대도 이쪽에 둘 수밖에끔.
네. 네. 그렇죠. 그런 거를 이제 패감을 사용하다.
아. 아.
사용한다 그러고 흑의 입장에서는 선택권이 있죠.
네.
그쪽을 상대가 곳을 받느냐, 아니면 안 받고 그냥 있느냐.
네.
음. 패감을 안 받는다, 상대가 쓴 패감을 받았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패에 대한 결과로는요, 그 유명한 조치훈 구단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좋습니다. 지금 일본에서, 네, 활동하고 계신.
네, 일본에서 요즘은 이제 조금 그 뜸합니다만은 한때는 전성기 때, 예, 그렇죠.
네. 대단하셨죠. 조치훈 구단은 어느 정도에서 타이틀 뭐 그런 거 막,
거의 지금 골프로 친다면 타이거 우즈 뭐 이런 정도 되겠죠.
세상에.
네.
유명한 타이틀 다 그냥 무슨,
네, 지금은 이창호 구단이 이제 그 뒤를 이었죠.
와, 그렇고, 야, 대단하네.
네, 그런데요.
네. 네.
조치훈 구단이 이렇게 패를 따냈어요.
네.
아, 상대가 오다케 구단이 이렇게 따냈는데 초읽기에 몰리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진행하는 사람 보고 어, 누구들 차례 그러니까 그 기록하는 사람이 어, 조, 조 구단 차례입니다 해갖고 이거를 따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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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둑에서는 반칙패예요, 이게.
천하의 그 조치 구단이 한 번을 걸리는, 이거 뭐, 초보자도 다 하는 거를 뭘 좋아하는 거야.
네, 정신 없다 보니까. 걸러야 되는데, 네, 네, 몰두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해갖고 그 바둑이 이제 무승부로 해프닝이 이제 벌어진 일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만큼 패가 중요한데요.
이야, 네. 어.
물론 이런 반패는 아니었죠. 이제 중요한 패였었는데, 패를 잘못하면 아까 패가 망신한다, 그런 말씀 하셨죠.
네, 네. 네.
딱 맞아요. 뭐, <laughs> 그 패는 거하고는 전혀 틀리죠.
그리고 어떤 때는 패버리고 싶고, 그냥, 를, 아우, 죄송합니다. 어, 어, 네, 죄송합니다.
네. 자, 네.
농담이에요.
이런 모양이 되면은요, 패가 사활의 관계가 되는 경우가 생겨요.
네.
볼까요?
아.
지금 이렇게 되면요, 진짜 집은 하나 집이고, 네, 옥집.
네. 하나, 이거는 가짜 집이고, 네.
네, 옥집. 그래서 백이 이 자리를 연결을 하게 되면은 다 잡히게 되죠.
흙은 다 죽네요.
그럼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걸 잡고, 그럼 백의 입장에서 뭐를 해야 되죠?
네.
패감을, 패감을 사용해야죠.
패를. 네, 패감을.
패감 안 받을 수 없는 곳을 사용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은 받아야 된다.
그러면은, 뭐, 어유, 이거 뭐 한다. 네, 네.
그러면 그때 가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럼 흑의 입장에서 저 자리가 크냐, 이 자리가 크냐, 이거를 계산을 해야 되죠.
네.
그래서 패감도 아무 때나 쓰는 것이 아니고 패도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에요.
오. 네.
이런 상황이 돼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흑의 입장일 때 아 이거 무조건 둬야지 아니라 패감을 세워야 돼요.
네. 네. 어.
그게 이제 오늘 공부의 키포인트.
네. 아, 이 상황이라면, 진짜, 흑의 입장에서는 절대적으로 이겨야 되겠네요.
네. 이게 그런데 이걸 잡기 전에 계산해야 될 게 뭐라고요?
네. 네. 어, 득실.
아니죠. 패감의 숫자. 첫 번째는.
아, 패감했을 그게, 그게 기회인데.
예. 그래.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냥 봐드릴게요. 오늘은. 용서해드립니다.
어, 사건건 저를 그렇게 치고 어, 예.
네, 학생이잖아요. 네.
네.
다시 이런 상황이 있을 때는 패감이 있느냐 없느냐, 몇 개 있느냐, 상대보다 패감이 많으냐를 따져보고, 많으면 패를 결행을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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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으냐? 따져보고. 네, 네.
그러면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패감을 어쩔 수 없으니까 사용을 하겠죠.
네.
그럴 때 이제 흑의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이제 저게 크냐, 이게 크냐, 예, 그거를 계산을 반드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크냐? 이게 크냐? 아. 네. 뭐, 작은 것까지 조금 뭐 몇 집도 안 되는 거를 일일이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횟감도 없어가지고 이거 잡히니까, 어.
그렇죠. 어, 없어가지고 다 잡히죠. 네. 그래서 패는 그만큼 패감이 많으냐 적으냐를 계산을 해야 되고, 어, 집의 크기도 계산해야 되고, 무턱대고 패를 해서는 곤란하고, 패와 합격의 차이점은 일 대 삼이냐 일 대 일이냐, 예, 그게 중요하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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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 차이, 차이점은, 네, 일이냐. 네. 어.
그래서 이런 모양은 패다.
네.
단, 단순하게 집으로만 따진다면 이 패는요, 한 집밖에 안 되죠.
한 집.
네.
음.
잡아먹은 거 요거 한 집, 집 아니니까 한 집 아버지밖에 안 되지만은 이런 사활까지 관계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네.
가장 간단한 패 모양 한 가지만 알려드리고 오늘 수업 끝내죠.
네. 네.
자, 화점에서요.
뭐 좀, 네, 네.
날일자 굳힘 많이 나오죠?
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좀 해주세요.
굳힘. 네, 알았어요.
네. 네. 말씀도 좀 빨리 좀.
자, 이, 네, 이렇게 두면은요.
네. 네. 더 빨리. 네.
이렇게 두고요.
네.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두고요.
네.
자, 모양을 보세요.
네.
자, 이렇게 두고요.
음.
젖히고, 막고, 젖히고, 막고.
네. 네. 네.
이런 자리에서는 이으면은 안 됩니다. 호구를 칩니다.
네.
그러면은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둬서 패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제 패가 되는 거죠.
네, 이 모양은 어려우니까 저렇게 날일자 굳혀져 있을 때는 음.
아.
패가 나온다.
네.
그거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 다음에 공부 또 할 거예요.
패, 나중에 이제 시간 있을 때 요거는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 아, 패를 잘 쓰면은 성공하고 똥똥거리고 살겠습니다만 잘못 쓰면 정말 글자 그대로 이 패가 망신하는 지름길이다.
네. 네. 네.
뭐 이렇게 오늘 공부 잘했습니다. 패.
네.
오늘은 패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